가성비 쇼핑 후기, 아넬라, 하다라보, 산리오, 닥터리빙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디저트, 토너, 보관함, 기초 제품 쇼핑 이야기입니다. 5위입니다. 아넬라 생과일 디저트 스타트 B 패키지로 건강한 시작을. 사과, 당근, 배, 사과배 4종 세트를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미음, 죽, 분말 찾는 분들께 좋은 선택. 4위입니다. 피부 밸런스를 맞춰주는 하다라보 토너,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400ml 대용량의 62% 할인가로 9,310원에 득템할 기회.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산리오 50주년 기념 소품 케이스. 깜찍한 디자인의 반창고, 면봉 등을 깔끔하게 보관하세요. 3,500원으로 귀여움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피부 탄력을 채워줄 하다라보 고쿠쥰 리프팅 2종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로션과 밀크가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32% 할인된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닥터리빙 아치 서포트 깔창 1 국가번호 1의 2세트. 편안한 걸음을 위한 완벽한 선택. 발이 아치를 지지하여 안정감을 더하고 47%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